그룹 블랙핑크의 로제와 팝스타 브루노 마스의 신곡 아파트에 대해 말레이시아 보건부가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말레이시아 보건부는 지난 24일 공식 페이스북을 통해 아파트의 가사가 부적절하다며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아파트 노래에서 아파트라는 장소가 유혹의 장소로 표현되는데 이는 동양 문화의 가치관과 상충하는 행동을 노래를 통해 정당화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보건부는 아파트를 클럽으로 만들자, 밤새 술 마시고 춤추고 담배 피우고 미친 사람처럼 노는 거야 등의 가사를 문제 삼은 것입니다. 또 아이들은 전달되는 메시지를 깨닫지 못하고 이 가사를 외우게 된다고 비판했습니다. 말레이시아 보건부는 부모님과 교육인, 사회 구성원으로서 서구 문화의 영향을 분별 없이 수용하는 것에 대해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슬람 종교가 국교인 말레이시아는 인구의 60%가 무슬림이며 무슬림은 술을 금기시하고 마시지 않습니다.